올 한 해 또 여기까지 묵묵히 걸어오신 여러분들을 정말 축복하고 또 내년 한 해도 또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 다비다 자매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저는 올해 유난히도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지고 기대와 바람으로 12월을 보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예배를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그간 갑상선 문제로 힘들었던 최연희 자매와 매일 저녁마다 이제 전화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최연희 자매와 12월 23일 정기 모임에는 정말 건강해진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좀 최연희 자매가 참석하여서 좀 축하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둘이 이제 또 매일 기도했는데 또 며칠 전부터 최연희 자매가 상태가 조금 안 좋아져서 오늘 나오질 못했어요. 그래서 아까 전화했더니 집에서 또 좀 오늘은 또 힘들다고 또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들의 기도가 더 필요한 그런 또 최연희 자매를 위해서 기도를 또 더 많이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12월이 되면 누구나가 마음에 기대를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기다립니다. 첫 번 크리스마스로 돌아가 보면 크리스마스는 한 사람의 단순한 순종으로 우리 모두에게 즐거운 기다림과 기쁜 소식을 안겨준 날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인간과 함께 교제하며 또 인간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또 관리하도록 부탁하셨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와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고 말았죠. 그래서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세상을 하나님은 바로잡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가지 파트로 나눠서 좀 크리스마스 의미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계획된 크리스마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일들을 계획하고 또 그 계획대로 또 이끌어가고 계시죠. 그 계획을 또 사람과 함께 협력해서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순간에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가장 합당한 사람을 또 함께 또 찾아서 또 함께 그 일을 이루어 가시죠. 또 예수님이 이 세상을 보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마리아를 선택했습니다. 마리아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또 오늘 한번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왜 마리아를 선택하셨을까 한번 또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게 될 즈음에 시대적 배경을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성경의 주무대가 되는 이스라엘 역사에는 또 구약과 신약 사이에 약 400년 동안의 캄캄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신학적으로는 그 시기를 그 400년을 신구약 중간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 400년 동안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에게 침묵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갈 방향을 찾지 못하고 헤매는 그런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또 이 시기에는 이스라엘이 로마에게 또 큰 시련을 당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시간에 하나님은 또 한 줄기 서광의 빛을 비추기 위하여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계획 속에 구세주를 보내실 또 생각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를 기다리고 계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짠하고 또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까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읽었지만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세상 가운데 오시기 위하여 처녀 마리아의 몸을 빌리시는 내용입니다. 또 하나님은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나사렛 동네로 보내어 다윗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마리아에게 갔습니다. 평범한 결혼을 꿈꾸던 그녀에게 어느 날 다가온 하나님의 손길은 처녀, 그것도 아직도 남자를 알지 못하는 약혼한 처녀에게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잉태 소식이었죠. 약혼한 처녀에게 하나님은 콜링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마리아의 생각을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잉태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마리아를 선택하셨을까요? 왜 다른 사람이 아니라 꼭 마리아였을까요? 왜 그 많은 사람 중에 또 나를 구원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28절에 보면 은혜를 받은 자요. 그리고 30절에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를 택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를 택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택하기까지 매우 사려 깊게 움직이셨다는 것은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 중에 왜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일이지만 어떤 계획에 의한 것이라는 점은 분명한 것입니다. 태어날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어야 하고 죄가 없으셔야 하는 분이셨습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5절에 보면 마리아의 찬가가 나옵니다. 마리아는 준비된 심령이었습니다. 가장 순결하고 정숙하게 스스로를 준비하고 있었던 그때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믿음이 깊었던 그런 사람을 미리 준비시켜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이 땅에 내려오셔서 만남을 가지셨습니다. 천사는 마리아를 만나자마자 28절 보면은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하나님은 은혜를 주기로 작정하시고 그렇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평안을 주십니다. 나를 심판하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다가오신 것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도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마리아에게 임한 예수님의 잉태, 즉 메시아의 오심은 오랜 시간 하나님이 인간에게 약속해 오신 언약의 성취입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그리고 다윗과 맺으신 언약, 또 예레미야와의 새 언약 등등 선지자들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언약을 또 약속하셨는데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또 그 언약이 성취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말로만 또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또 이렇게 직접 또 그 약속을 실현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은혜가 약속으로만 남았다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신실하신 분이 될 수가 없고 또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하신 것은 또 철저히 지키실 뿐만 아니라 또 신실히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기대하시는 것은 약속의 성취뿐만이 아니라 그 약속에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속하시고 여러 가지로 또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시면서 애쓰셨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선지자들을 죽이면서 각기 제 길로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기로 작정하시고 지금 실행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을 떠났습니까? 현실에 눈이 어둡고 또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것을 넘어가지 못하고 예수님을 얼마나 저버렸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고자 찾아오셨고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여러분은 신뢰하십니까? 우리 삶이, 우리 싱글맘 삶이 살아가는 삶들은 또 더 힘든 삶이지만 하나님이 또 우리를 택하여서 이렇게 구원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을 믿고 우리가 조금 이 세상을 순간이니까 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크리스마스는 휘황찬란한 트리에 묻혀 주님을 깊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를 만나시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마리아의 순종으로 시작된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또 성취하시고 성실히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아무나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지만 우리 실생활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기적 같은 은혜는 오직 믿음을 소유한 자만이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의 거룩한 선포에도 불구하고 38절에 고백을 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자신이 하나님의 여종임을 낮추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가혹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37절 본문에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 말씀, 즉 처녀가 잉태하는 고통과 지식으로 이해될 수 없는 부분, 그리고 자신의 몸에서 세상을 구속할 메시아가 잉태됨을 그대로 인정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쳐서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는 온전한 믿음을 소유한 자입니다. 기적 같은 반전을 품은 하나님의 은혜는 아무나 누릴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누리면 기적이 아닙니다. 그런 기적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소유한 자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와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말도 안 되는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고 외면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받아들인 마리아는 종국에는 온 인류에게 구속의 기쁨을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에는 천사가 나타나 요셉에게 마리아가 임신을 했는데 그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니 아내로 맞이하라고 합니다. 이 시대에는 약혼한 상태에서 부정한 짓을 저지르면 돌로 쳐서 죽여도 되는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결혼도 하지 않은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마태복음에 보면 요셉은 마리아를 사랑했기 때문에 마리아와의 관계를 조용히 끊고자 합니다. 하지만 천사가 나타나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을 말하여 줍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여러분은 이 두 사람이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머리로서는 이해가 안 되죠. 때로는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사실 성경처럼 비합리적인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란 존재론적인 것도 얼마나 비상식적인 것입니까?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도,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신 것도, 그리고 그대로 하늘에 올리신 것도, 또 다시 오신다는 것도 모두가 인간의 좁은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키에르케고르는 기독교는 역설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지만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기 때문에 비합리적이고 또 비상식적인 상황이 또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합니다. 이해를 한 다음에 순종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볼 수 없겠지요.
오늘 읽은 본문은 마리아에게 일어난 상황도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상황에서 순종하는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마리아가 순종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순종이 귀한 것이죠. 순종이 없으면 또 기쁨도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2장 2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나오는데요. 네 아들, 내가 사랑하는 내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100세 때 낳은 이삭인데 얼마나 귀하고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인데 그런 자식을 또 번제로 이렇게 바치라고 하니까 차라리 낳은 내가 죽는 것이 낫겠죠. 자식을 바치라고 하니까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즉각 순종하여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하여 다음 날 아침 일찍 떠납니다. 미루지 않고 그 다음 날 아침에 바로 떠납니다. 비상식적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순종한 마리아처럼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는 당시 이방 종교에서 널리 이렇게 행해졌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가증스럽게 여기셨습니다. 레위기나 신명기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죠. 아브라함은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대신해서 다른 번제물을 준비하셨을 것을 믿었습니다. 22장 8절에 보면 나타나 있습니다. 내 아들아, 번제로 드릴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아브라함은 순종함으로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그를 통해 이 땅의 민족들이 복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할 때는 언제나 낯설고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마리아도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었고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싱글맘들의 삶은 정말 혼자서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면서 살아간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또 그 가운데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또 체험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저도 또 20, 30년을 그렇게 살아오면서 느꼈던 거지만 삶은 힘들었어도 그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또 이렇게 발견하면서 왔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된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 세상에서 잘 사는 복이 아닙니다. 마리아에게 주어진 은혜는 고통이 따랐습니다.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의 죽음이었습니다. 안일하게 평온을 바라거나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볼 수가 없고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를 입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길로 가는 길은 힘든 고통의 길이 있고 죽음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터널이 있습니다. 이 길을 지나가야 또 은혜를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을 때는 내 수준으로 이렇게 삶을 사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수준으로 내가 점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상에서 가장 처참한 죽음을 당하는 장면을 바라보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아들을 그렇게 떠나보내고 그녀는 평생 마음이 힘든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 십자가의 형벌을 예견하면서 하나님의 외아들을 아낌없이 우리 죄인인 인간들을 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구원을 생각하시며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웃음 지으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들의 죽음을 생각하시면서 고통스러워하고 슬퍼하는 하나님의 마음도 두 마음이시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그토록 고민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얻은 귀중한 영혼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더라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해 보면서 좀 우리의 삶을 힘들 때 좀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 내가 맞이해야 할 크리스마스. 그러면은 그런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또 맞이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지만 때로는 또 우리 인생사에서 고통이 찾아오고 힘든 일들이 몰아쳐올 때 하나님의 두 가지 마음을 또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너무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집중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면서 내가 좀 기쁘게 살기만을 이렇게 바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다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 크리스마스 때는 정말로 하나님의 그 기쁨도 물론 우리가 만끽해야 되지만 그 두 가지 상반된 그 하나님의 그 아파하는 그런 마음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들의 연약한 작은 지식이나 이성을 가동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는 은혜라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가는 매일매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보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복을 주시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지 않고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자녀로 삼고 싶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사는 복을 추구하지 말고 마리아처럼 아브라함처럼 영적인 복을 간구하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길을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성탄이 되기를 바라며 2024년도에는 또 우리 다비다 가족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